천하의 주인은 백성이고 군주는 손님에 불과하다. 어, 이게 십칠 세기 중국에서 나온 말입니다. 왕이 곧 국가고 뭐 거의 신이라 다름없었던 그런 절대왕정 시대의 말이죠. 이런 말을 그것도 대놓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책으로 펴내기까지 했죠.
네, 바로 황종희라는 사상가입니다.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오늘은 이 위험한 사상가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명나라가 눈앞에서 무너지는 걸 직접 본 저항가이자 시대를 몇백 년은 앞서간 개혁가. 대체 무엇이 그를 이토록 분노하게 만들어서 군주를 향해 천하의 가장 큰 해악이라는 어우 정말 목이 날아갈 수도 있는 말을 던지게 했는지, 그리고 그 생각이 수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탐구해보죠.
그렇죠. 황종희를 이해하려면 그가 살았던 시대를 먼저 봐야 합니다. 명나라 말기, 정말 총체적 난국이었거든요. 환관들이 권력을 잡고 국정을 농단하고 나라는 뭐 안팎으로 썩어 뭉들어지고 있었습니다. 황종희 개인에게도 이게 아주 비극적인 시대였는데 그의 아버지가 바로 그 부패한 환관 세력에 맞서다가 억울하게 옥중에서 돌아가셨어요.
아, 그랬군요.
그러니 그에게 부패한 권력은 그냥 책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아버지를 죽인 원수였던 셈이죠. 이런 배경을 알고 보면 그의 사상이 왜 그렇게 치열하고 급진적일 수밖에 없었는지 좀 이해가 됩니다.
단순한 학자의 비판이 아니라 아버지를 잃은 아들의 절규이자 또 나라를 잃은 백성의 분노가 담겨 있다는 거군요. 그럼 그의 대표 저서 이 명이대방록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제목부터가 이게 어, 뭔가 좀 심상치가 않아요. 명이대방록, 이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주 중의중의 정배입니다. 먼저 명이라는 게 주역에 나오는 그의 이름인데 글자 그대로 풀면 밝음이 상처를 입었다는 뜻이에요.
아, 밝음이 상처를 입었다.
네, 즉 해가 땅 밑으로 그냥 푹 꺼져버린 그런 암흑의 시대를 상징하는 거죠. 동시에 또 망해버린 명나라를 떠올리게 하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명나라의 명자가 같으니까요. 그럼 대방은요?
대방은 방문을 기다린다는 뜻인데요. 자신의 이 뜻을 알아주고 또 실현해줄 현명한 군주나 동지를 기다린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명이대방록은 명나라가 무너진 이 암흑의 시대에 내 뜻을 알아줄 누군가를 기다리며 남기는 기록, 뭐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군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는 의지가 느껴지네요. 그럼 이 책에서 가장 충격적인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군주를 향한 비판인데 인용된 문장만 봐도 숨이 턱 막힙니다. 천하의 가장 큰 해악은 군주뿐이다. 군주가 없었다면 사람들은 각자 사사로움을 누리고 이익을 얻었을 것이다. 이건 뭐 거의 반역 선언문 아닌가요?
현대인의 시각으로 봐도 굉장히 급진적인데 당시로서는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발언이었죠. 바로 이 지점에서 황종희 사상의 핵심 개념인 민주군객이 나옵니다.
민주군객이요?
네, 말 그대로 백성이 주인이고 군주는 손님이다. 민주군객, 이런 뜻입니다.
이건 군주의 권력이 하늘로부터 온다는 전통적인 천명사상을 아예 뿌리부터 뒤흔드는 뭐랄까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이었어요. 군주는 원래부터 존재했던 그런 신성한 존재가 아니라 백성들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자리일 뿐이다.
백성이 주인이고 군주는 손님이다. 이 민주군객이란 말이 오늘날 우리가 쓰는 민주주의랑 한자는 같지만 왕의 존재 자체를 부정한 건 아니니까 개념이 완전히 같진 않겠군요.
아, 아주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황종희가 생각한 주인과 손님의 관계는 정확히 어떤 수준의 계약 관계였을까요?
네, 황종희가 말한 민주는 왕정을 폐지하자는 공화주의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군주와 백성의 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설정한 거죠. 그는 태초에 군주가 없었을 때는 모든 사람이 각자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았지만 이기심 때문에 다툼이 생기니까 이걸 중재하고 공공의 이익을 지켜줄 사람으로 군주를 추대했다고 봤습니다.
아, 필요에 의해서.
그렇죠. 즉 군주는 백성의 공공의 이익을 위해 고용된 대리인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군주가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시작하면 그건 계약 위반이고 더 이상 군주로서 존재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나라는 군주의 사유물이 절대 아니라는 선언입니다.
군주를 고용된 존재라고 보는 건 파격적이지만 한편으론 너무 이상적인 것 아닌가요? 실제 역사에서 그런 생각으로 군주에게 맞섰던 신하들은 대부분 살아남지 못했을 텐데요.
물론 현실의 벽은 높았죠. 그래서 그는 군주와 신하의 관계도 다시 정의합니다.
군신 관계요?
네. 흔히 군신 관계를 부모 자식 관계, 즉 군사부 일체에 비유하면서 절대적인 충성을 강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황종희는 그걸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군주와 신하는 피가 섞인 사이가 아니라 천하 만민의 이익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만난 동업자.
동업자요?
네. 혹은 비즈니스 파트너에 가깝다고 본 겁니다. 신하가 섬겨야 할 대상은 군주 개인이 아니라 천하 그 자체라는 거죠. 만약 군주가 천하를 위하지 않고 백성을 해친다면 신하는 그에게 등을 돌리는 게 당연하다고까지 주장했습니다.
와, 동업자 관계라니. 정말 모든 기존 질서를 해체하고 새롭게 조립하고 있네요. 그런데 이런 비판과 선언에만 그치지 않고 구체적인 시스템 개혁안까지 제시했다는 점이 더 놀랍습니다. 특히 학교에 대한 생각이 독특하던데요.
맞습니다. 황종희 사상의 진정한 힘은 파괴적인 비판을 넘어서서 건설적인 대안을 제시했다는 데 있습니다. 그가 구상한 학교가 바로 대표적이죠.
잠깐만요. 학교에서 국가 정책을 비판하고 결정한다니 이건 오늘날의 언론이나 시민단체 혹은 뭐 인터넷 공론장의 역할을 십칠 세기에 구상한 셈이네요. 굉장히 시대를 앞서간 생각인데요.
바로 그겁니다. 황종희는 학교가 단순히 글이나 가르치는 곳이 아니라 국가의 중요한 정책이나 인사에 대해 옳고 그름을 자유롭게 토론하고 결정하는 공론 형성의 중심지가 되어야 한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일단 학교에서 공론이 형성되면 황제라 할지라도 그것을 함부로 뒤집을 수 없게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죠.
황제라 할지라도요?
네. 즉, 여론을 통해 절대 권력을 견제하는 시스템을 제도화하자고 한 겁니다. 오늘날의 의회나 헌법재판소의 역할까지 상상했던 거죠.
와, 상상 이상인데요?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운용되길 바랐던 건가요?
아주 구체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최고 교육기관인 태학의 책임자는 재상급의 예우를 받게 하고요. 매월 초하루에는 황제가 직접 학생의 자격으로 학교에 나와서 강의를 듣고 국정을 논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황제가 학생의 자격으로요?
그렇습니다. 스승과 제자가 함께 국정을 논하는 자리에서 황제는 더 이상 절대 군주가 아니라 토론의 한 참여자가 되는 거죠. 권력의 정점에 있는 황제마저도 공론 아래에 두려고 했던 겁니다.
학교를 통해 위로부터의 권력을 견제하는 시스템을 구상한 건 알겠습니다. 하지만 아래로부터, 그러니까 관료제 내부에서 발생하는 문제도 만만치 않았을 텐데요. 좋은 의도를 가진 개혁이 현장에서 실패하는 경우는 지금도 흔하니까요.
기가 막힌 통찰을 보여줍니다. 바로 황종희 철칙 또는 황종희 정률이라고 불리는 법칙이죠.
네, 이름이 붙은 법칙이라니 더 궁금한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왕조가 백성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세금을 줄이는 감세 정책을 펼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세금을 줄이면 줄일수록 백성의 삶은 더 힘들어지고 부담은 오히려 늘어나는 현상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어...
좋은 의도의 개혁이 현장에서는 정반대의 결과를 낳는 거죠.
그거 정말 이상하네요. 아니, 세금을 줄였는데 부담이 늘어난다니. 중간에서 누가 다 가로챈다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중앙정부가 세금을 줄이면 그 정책을 집행하는 중간 계층의 관리들이나 지방정부가 자신들의 수입, 즉 녹봉이 줄어드는 것을 막기 위해 온갖 편법을 동원한다는 겁니다.
아...
공식적인 세금은 줄었지만 교묘하게 다른 잡세를 만들어내거나 합법적인 수탈을 강화해서 이전보다 더 많이 뜯어가는 거죠.
결국 정책의 선한 의도는 사라지고 백성의 고통만 더 커지는 악순환이군요.
네, 그게 바로 황종희 철칙의 핵심입니다.
듣고 보니 지금 우리 사회에서도 비슷한 일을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부가 어떤 지원금을 푼다고 하면 엉뚱한 브로커나 중간업체들이 수수료 명목으로 더 많이 떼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황종희는 이 문제의 원인을 뭐라고 봤나요? 그냥 중간 관리들이 다 도둑놈들이라고 본 건가요?
여기서 그의 통찰이 한 번 더 빛을 발합니다. 그는 이걸 단순히 관리들의 도덕성 문제로 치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생존, 즉 먹고 사는 문제를 보장해주지 않는 시스템의 설계가 근본 원인이라고 지적했죠.
시스템의 설계 문제다.
네, 중도밥은 먹어야 한다는 비유를 드는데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그 정책을 집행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이해관계를 고려하지 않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관리들에게 정당한 대우와 녹봉을 주지 않으면서 청렴하기만을 바라는 것은 그냥 공허한 외침에 불과하다는 아주 현실적인 진단이었죠.
시스템 설계의 문제라는 지적, 정말 핵심을 찌르네요. 이런 혁신적인 사상가는 과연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앞서 잠깐 언급했듯 명나라가 망하자 세충영이라는 의병을 조직해서 직접 청나라에 맞서 싸운 인물이라고 하셨죠. 하지만 결국 저항은 실패로 돌아가고요.
네, 거의 반평생을 명나라 부흥운동에 바쳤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무장투쟁이 더 이상 불가능하다는 냉혹한 현실을 깨달은 그는 고향으로 돌아가 저술과 후학 양성에 몰두하는 길을 택합니다. 명이대방록도 바로 이 시기에 탄생한 거죠.
그런데 자료를 보면 여기서부터 아주 흥미롭고 또 어떻게 보면 좀 논란이 될 만한 지점이 나타납니다. 무장투쟁을 포기한 후 그가 청나라에 대해 다소 유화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기록이 있어요. 함께 저항했던 절친 여유량과는 이 문제로 의절할 정도였다고요.
네, 황종희의 삶에서 가장 복잡하고 인간적인 고뇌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황종희는 무역저항이 실패한 후에 싸움의 방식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방식을 바꿨다.
네, 칼 대신 붓을 들고 저술과 교육을 통해 청나라 통치의 부당함을 알리고 한족의 문화를 지키는 일종의 문화 투쟁으로 전환한 것이죠.
하지만 솔직히 듣는 입장에선 친구 여유량의 비판이 더 와닿는데요. 함께 목숨 걸고 싸웠던 동지가 갑자기 적국인 청나라의 연호를 쓰고 심지어 강희제 같은 청나라 황제의 통치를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이건 명백한 변절 아닌가요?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고 당시에도 그런 비판이 거셌습니다. 친구 여유량의 입장에선 타협의 여지가 없는 배신 행위였을 겁니다. 하지만 황종희의 입장에선 변호를 좀 해보자면 그는 평생 청나라가 주는 벼슬을 거부하면서 명나라 유민으로서의 정체성을 지켰습니다. 다만 무의미한 저항으로 모두가 죽는 길 대신 일단 살아남아서 후세를 위해 자신의 사상과 학문을 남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을 수 있습니다.
음...
청나라의 통치가 현실이 된 상황에서 그들의 통치 방식 중 일부를 인정하는 유연성을 보임으로써 자신의 학문적 공간을 확보하려 했을 수도 있고요.
살아남아서 뜻을 잇는다는 명분은 이해가 갑니다만 그래도 적국의 황제를 칭찬하는 건 선을 넘은 것 같다는 생각이 쉽게 가시질 않네요. 그게 정말 최선이었을까요?
그래서 통달한 현실주의자라는 평가와 절개를 꺾은 변절자라는 평가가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엇갈리는 겁니다. 어느 한쪽이 맞다고 단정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분명한 건 그 선택이 황종희 자신에게도 엄청난 고뇌를 안겨줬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명나라 부흥이라는 이상과 청나라의 지배라는 현실 사이에서 평생을 번민했던 거죠. 한때 함께 싸웠던 동지에게 손가락질 받는 고통은 상상하기 힘들 정도였을 겁니다.
그의 복잡한 심경은 마지막 유언에 그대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시신을 만주족의 풍습인 변발로 묶지 말고 관도 없이 그냥 이불에 싸서 빨리 썩게 해달라고 했다죠. 나라 잃은 백성이니 시신이라도 빨리 썩기를 바랄 뿐이라면서요.
맞습니다. 그 유언 한마디에 그의 평생이 담겨있는 셈이죠. 청나라의 현실을 일부 인정하며 살았지만 죽어서는 결코 그들의 백성으로 남고 싶지 않다는 마지막 저항이었을 겁니다. 끝까지 명나라 유민으로서의 정체성을 놓지 않으려 했던 그의 고뇌가 절절하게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보니 황종희라는 인물이 훨씬 더 입체적으로 다가오네요. 수백 년 전 동양의 루소라 불릴 만큼 시대를 앞서간 사상가. 그는 무너진 나라의 저항가였고 새로운 시대를 꿈꾼 개혁가였으며 동시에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누구보다 치열하게 고뇌했던 한 인간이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유산은 역시 국가의 주인을 군주에서 백성으로 되돌려 놓으려 했던 혁명적인 시도, 그리고 오늘날에도 너무나 유효한 황종희 철칙 같은 관료제에 대한 날카로운 분석일 겁니다. 그의 사상은 당장 실현되지는 못했지만 씨앗처럼 남아서 훗날 청나라를 무너뜨린 신해혁명 같은 중국 근대 혁명가들에게 아주 중요한 이론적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생각이 역사의 물줄기를 어떻게 바꾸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죠.
오늘 황종희의 삶과 생각을 깊이 들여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황종희는 법을 두 종류로 구분했습니다. 하나는 천하의 모든 사람을 위한 법, 즉 만인을 위한 공공의 법이고, 다른 하나는 한 가문, 즉 왕조만을 위한 법입니다. 그는 후자를 법이 아니다라고까지 말했죠. 이 질문을 오늘날 우리 사회에 그대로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서 만들어지고 시행되는 수많은 법과 제도들, 과연 천하의 법에 가까울까요? 아니면 특정 집단의 이익을 대변하는 한 가문의 법에 가까울까요? 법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여야 하는지에 대한 황종희의 이 근본적인 질문은 십칠 세기를 넘어 지금도 여전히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